틀린 보기 몰아보기 안 보기 없기.
건설업은 사업자가 법인인 경우 건설하는 장소를 사업장으로 하며 사업자가 개인인 경우 사업에 관한 업무를 총괄하는 장소를 사업장으로 한다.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이 끝난 후 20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경우에는 사업 개시일 이전 기간의 매입세액은 공제하지 않는다.
신규로 사업을 개시하는 자가 주된 사업장에서 총괄하여 납부하려는 경우에는 사업 개시일부터 20일 이내에 주사업장 총괄납부 신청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주사업장 총괄 납부 사업자가 종된 사업장을 신설하는 경우 주된 사업장 관할세무서장에게 주사업장 총괄 납부 변경 신청서를 제출하여야 한다.
신규로 사업을 시작하는 자가 주된 사업장의 사업자 등록증을 받은 날부터 20일 이내에 주사업장 총괄납부를 신청하는 경우 해당 신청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다음 과세기간부터 총괄하여 납부한다. 사업장 단위로 등록한 사업자가 사업자 단위 과세사업자로 변경하려면 사업자 단위 과세사업자로 적용받으려는 과세기간 개시 20일 전까지 사업장 관할 세무서장에게 변경 등록을 신청하여야 한다.
추가로 사업장을 개설하여 둘 이상의 사업장이 있는 사업자는 사업자 단위로 해당 사업자의 본점 또는 주사무소 관할 세무서장에게 등록하여야 한다.
사업자가 재화 또는 용역 공급 시기가 되기 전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고 그 세금계산서 발급일부터 7일 이내에 대가를 받으면 해당 대가를 받을 때를 재화 또는 용역 공급 시기로 본다.
재화를 위탁 판매 수출하는 경우에는 외국에서 해당 재화가 인도되는 때를 재화의 공급 시기로 본다.
사업자가 자기의 사업과 관련하여 거래처에 경영 컨설팅 용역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과세되는 용역의 공급으로 본다.